아이고, 아이고. 훔치면 안 되는데.
이제 너무 가만히 있는 거 아니야, 살구?
지금 이제 안정돼.
살이 별로 안 찌는 것 같죠, 애들이?
예, 얘는 안 쪄요.
특히 얘가 너무 놀아서 그런 것 같아.
진짜 안 쪄요. 그래서 밑에 집에서 한번 전화 왔어요. <laughs> 뛰, 뛰지 말라고.
애기, 애기 뛰지 말라.
<laughs> 저희 애기 안 키.
애기가 없는데. <laughs>
죄송합니다. 애기는 아니었는데.
누가 뛰었을까요?
왜 한창 놀았거든요.
저, 저 꼭대기에서 이렇게 뛰어내려요.
아이고, 참. 이제 좀 확실하겠는데.
핥아줄 것 같은데.
음, 쉬긴 했는데.
누가?
짱.
이거?
한다, 한다.
헉, 하네. 우와. 저 누구야?
와!
짱구? 짱구 엉덩이?
<laughs> 화장공동이.
어.
이때 청소기 돌렸잖아.
저 연출이야.
맞아.
어, 어, 살구. 살구 메인.
오.
귀여워. 야, 너 메인이야. 저 사람은 누구지? 영구인가? 아니네.
살구 긴장했어. 어, 깜짝. 봉구 놀랬어. <laughs>
<laughs>
오, 꾸꾸.
아, 이런 꾸꾸 잘 나왔는데.
오, 매섭게 잘 나왔어.
꾸꾸야, 너 잘 나왔다.
어, 오빠, <laughs> 오빠 출연했어. 아, 대박. 음.